오늘 덩케르크 나왔던데 영화.
그게 뭐야?
유럽판 흥남철수 작전? 위도 있네. 겐지 있네.
어,
아니.
예, 겐지 있어. 그럼 절로 가면 안 된다는 거구만.
그렇구나.
4, 3,
겐지랑 1대1 뜨면 내가 거의 다 지니까 위도가.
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아무도 없네.
그 뭐냐, 정크렛 땄어?
어,
아씨, 솜브라 있네? 짜증 솜브라. 정크랫 대가리 빼놓고 있다가 헤드 맞고 죽음.
나 왔어.
<laughs>
애쉬 안 보인다.
어짜, 아이, 잘못 탔다. 아나 있네? 아이고, 저게 가려? 어, 안 맞았다. 옛날에 위도우 쏠 때 이거 그거인 줄 알았는데, 그거 그 조준한 대로 맞는 거. 아, 탄도학 있는 줄 알았는데
아, 그래.
없더라고.
벌써 있으면은 더 좋았을 수도. <laughs>
<laughs> 그랬으면은 배틀필드 필 나는 거지.
응. 너 너무 사기야, 저거.
그러니까 개쎄.
투사체
개피. 어? 개피인데 겐지 진짜 개피였는데 저 겐지. 아이고, 저게 빗나가? 나 힐 돼?
안 돼.
걔 안 왔다?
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.
어, 아이고.
난 좀 내려가야겠어.
어, 예, 나 그냥 heal pack 먹을게.
어,
따따따따따.
빨리 와.
오케이. 아, 난 멀리 있을 테니까 먼저 가.
훨씬 난
난 뒤에서 엄호하는 스타일이라.
아이고.
개피. 안 왔다?
동시처치 죽음뿐이다.
가자. 어? 어, 씨발. 깜짝이야. 제냐타. 저 어디서 쏜 거냐? 솜브라 온다.
겐지, 궁. 아이고, 저걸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
어이씨, 수면총 맞을 뻔했네. 아, 아파. 안녕.
위에 라인이 있나 보네.
아이고, 나 독가스 맞았어. 아파요!
제 힐 좀.
위도우 70, 위도우 76. 작전을 시작하자. 덤벼, 이 새끼야. 야, 괜히 깝쳤어, 괜히 깝쳤어. 나 뒤에 힐 좀 줘.
내 죽였는데.
<laughs>
죽였는데?
존나 세.
이 할매가 짱이지.
할매가 짱이다, 진짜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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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피 쫙쫙 달아.
빨리 같이.
루시우한테. 나 힐 좀 줘. 옆에 솜브라. 아나야, 나 힐 좀 줘. 뒤에, 야, 뒤에 겐지. 나 힐 먹으러 간다, 그냥.
응?
너 겐지한테 물렸어.
어.
오케이.
러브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.
오케이, 나이스, 겐지. 여기 한 대 때려주면은 알아서 죽을 수밖에 없다, 이거. 아이고. 어? 와, 쟤네도 존나 아프네? 헤드딜인가?
나타 조심해.
개아팡. 아, 헤드딜이네.
애들 졸라 아픔. <laughs>
Rendez-vous avec la mort.
존내 아파.
구슬.
저기, 딜러지, 시벌, 힐러요?